양떼 도륙이 아니라 썬퍼 도륙이야 이거. 썬도륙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뭐야, 왜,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소리 질러? 미친 새끼 아니야? 어, 이거, 이거 하나만. 아이 개새끼야. 어. 형님 한 개만 먹게 해주세요. 제발요, 부탁할게요. 집에서 아이들이 굶고 있어요. 형님 부탁할게요. 이제 씨발 이 분 게임 시작 삼 분 만에 씨에스 처음 한번 먹어봤는데 이 개새끼. 아유 씨발.
어, 형님 어서오세요. 블랙비틀이요. 일단 주행 드리프트 감은 괜찮은데요. 어, 차 느낌 자체가 블랙비틀보다는 블랙마크 제트 세븐에 가까운 느낌이고 몸이 종이장이에요. 다른 일반적인 차들은 철이나 뭐 티타늄 이런 걸로 만들었다면 이 차는 에이포 용지 갖다가 만든 느낌이에요. 그리고 사실 유니크 엔진치고 그렇게 빠른 것 같지도 않고. 아니에요. 이거 백육십오 헤르츠 감안하더라도 몸 약해요.
그 짱구 이름도 신노스케잖아요. 뭐야, 생일 축하해, 사랑해. <gasps> 엄마, 엄마 안녕. 엄마, 엄마 이거 봐봐. 나 방, 방 제목 엄마 아빠 나 낳아줘서 고마워 사랑해. <laughs> 그래서 나 혼자 케이크 먹고 있어 라고 했어. 여기 저희 엄마예요. 믿어요. <laughs> 봤대요. 안녕하세요, 어머님. 이십오 살 친구입니다. こんにちは、お母さん。萌えさんのお母さん、にじゅうごさいの友、あ、萌えさんの友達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こんにちは、お母さん。 <laughs> 萌えさんのファンです。本当にお母さんですか？ <laughs> お母さんじゃ、장모님이요? <laughs> 뭐라고? 장모님이요? <laughs> 萌えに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萌えさんのこと産んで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떨어졌는데 여기서 중간 점프하면 피용 툭 툭. <laughs> 그러면 여기서 대점프를. 언니 너 진짜 <laughs> 나 정말 진짜 <laughs> 다시 돌아왔다 이 야발들아. 아니 다시 갔다. 다시 가버렸다.
아, 잠깐만. 일단 럼블 잡고 죽음. 모를까 모를까. 오케이. 펜타 뺏을게요.
한 젠장! 아! 진짜 뺐네. 개새끼야! <laughs> 아, 아, 까비네.
아, 이 맛이지.
아, 아, 뭐,
제가 뺏는다고 말을 했는데 뺏으셨어야죠. 늦으셨네.
개새끼야.
긴장을 타고 있어야지 펜타를 먹으려면.
<laughs>
이건 거의 못 먹은 니 잘못이 이런. 펜타를 못 먹어서 그거는 당신의 잘못입니다. 레전드.
아, 씨부랄 진짜. <laughs> 야, 너, 너 캠 봐봐, 이 새끼야, 너, 이 새끼야, 너, <laughs> 너, 어! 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죽으라고 아주 그냥. 아, 재밌었다.